우리나라에서 문화를 최고로 만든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야. 박정희 대통령은 정치와 경제와 문화가 하나로 안 가면 발전하지 않는다, 나라는. 사람이 대인관계를 할 때 친구가 100명 있으면 100명 중에 제일 기억나는 사람이 뭔지 압니까? 그래서 항상 문화에 대한 모든 것을 박정희 대통령이 기록을 깨버려요. 62년에 뭐 무슨 민족, 무슨 문화원, 뭐 국악원, 뭐 이런 거를 다 대통령이 가서 희호를 써요. 전부 박정희 대통령만큼 문화에 앞서간 대통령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본인이 직접 친필로 희호를 써. 민족 새마을운동은 민족중흥 탁 이렇게 쓰고 본인이 직접 어디 그런 문화 행사나 문화에 대해서는 가서 언제나 민족의 문화를 최우선으로 하자. 그러니까 상당히 그 당시 그분이 문화에 대해서 알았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국가의 3대 요소가 영토, 주권, 국민이지만 국가 성장의 3대 요소는 그게 아니에요. 뭐죠? 정치, 경제, 문화. 알겠죠? 이걸 박정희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문화, 정치, 경제. 이렇게 했을 정도로 대통령 중에 유독이 문화를 앞세웠다는 거. 예, 그래서 농촌에 가서 새마을운동도 내 아이디어로 해서 만들었죠. 방송통신대학도 내 아이디어로 해서 만들었죠. 교육문화도 박정희 대통령이 방통대를 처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생전에 없던 문화야, 외국에. 그런 문화를 대통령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내가 알기만 해도 한 100가지가 돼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을 다른 말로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독재자로 부르지만 문화 대통령이야. 알겠죠? 박정희 대통령은 상당히 여성적인 데가 있어가지고 문화에 제일 관심이 많았어. 그러니 건설을 해야 문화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가 건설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먹고 살만하면은 우리 문화를 살리자. 이래가지고 문화의 국가 예산이 지금 문화에 들어간 예산 비중이 지금 요새 계산해 보면 상당히 높았어요. 알겠죠? 예, 그래서 나는 지금 보세요. 관혼상제, 국민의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여기가 뭐가 잘못됐네 했더니 여기가 최초가 빠졌어요. 최초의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문화를 지키는 최초의 대통령이었어요. 근데 나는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laughs> 네. 그래서 박 대통령은 한편으로는 독재자고 한편으로는 문화 대통령이야. 그런데 허경영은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괜찮죠? 사람이 대인관계를 할 때 친구가 100명 있으면 100명 중에 제일 기억나는 사람이 뭔지 압니까? 관혼상제에 오지 않는 사람은 잃어버려버려요. 그래서 이 대인관계라는 게 아무리 친하다 뭐다 그래도 자기 집 초상 났는데 안 오는 사람 안 쳐다봐요. 그래서 사람이 생활이 어려우니까 본의 아니게 관혼상제를 못 챙기는 거야. 자기가 그 친구를 끔찍이 생각하는데 그 친구 관혼상제에 돈 가지고 가려니까 부인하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친구를 잃어버리는 사람 많아요. 그러죠? 국민 배당금 주면은 늙어서도 관혼상제 좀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양반 만들어주는 대통령이에요. 네. 친구들 좀 사귀게. 아무리 그 사람이 친해도 이런 싸가지 없는 사람은 사람들이 좋아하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경조사에 안 가는 사람. 이 특히 경사에는 못 가더라도 조사에 초상난 데는 가야 돼. 그래서 이 조사는 챙겨야 되는데, 아, 이게 나이 들면 친구가 많이 죽는 거야. <laughs> 한 달에 조사비가 많아요. 그런데 조금 유명한 사람은 조사비가 엄청 나와. 아, 경사는 안 간다 하더라도 조사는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친구를 잃어버리는 게 간단해. 경사에 안 가고 조사에 안 가면 그냥 그 사람하고 원수 돼버려요. 저 녀석이 내한테는 내가 옛날에 어떻게 해줬는데 우리 어머니 돌아갔는데 오지도 않아? 우리 아버지 돌아갔는데 안 와? 아니 우리 애 장가 가는데 안 와? 뭐 돈 5만 원 내고 나갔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조사를 챙기지 못하면 끔찍스러운 인생이 되는 거야. 경사는 못 챙겨도 조사는 챙겨야 되는데 허경영이 대통령 되기 전에는 그거 챙길 불가능해. 어려워져. 맞아요.
내가 세계를 통일하고 아프리카 난민들을 구해주고 기아를 해결하고 환경을 구해주고 황사를 없애주지만 여러분들이 우선 사람답게 살게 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조사도 못 챙길 신세가 됐어, 우리가. 맞아, 맞아요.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그거 가서 정말 봉투 하나 들고 가야 되는데 창피스러워서 마누라 주는 거 들고 못 가는 거야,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 저 사람이 저렇게 가난한가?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가도 욕먹고 안 가도 <laughs> 가면은 봉투가 그게 뭐냐 이거야. 그렇겠죠? 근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나오면 그런 거 있을까 없을까? 그런 거 괜찮겠죠? 왜? 대통령부터 경조사를 챙겨. 맞아, 맞아. 지우개가 하는 거야. 지우개가 안 보여.
손바닥으로.
내가 대통령도 경조사 챙겨야 되겠죠? 5천만 국민한테 결혼하면은 1억 줘, 안 줘요? 주택자금 2억 주죠? 결혼하는 사람은 땡 잡는 거야. 한 3억이 나와요. 이거 대통령 선거 때 젊은 사람들 내 안 찍는 사람은 자살하는 사람이야. 안 찍어도 좋아요. 그러나 얼마 안 가서 후회해. 안 찍고 지 좋아하는 당 찍어도 좋아. 그러나 얼마 안 가서 후회해. 무슨지 이해가죠? 아, 결혼해가지고 마누라하고 돈 때문에 디리다 싸울 때 내 생각 날 거야. <laughs> 진짜 허경영 말 들을걸. 그냥 허경영 찍어가지고 3억 받을걸. 뭐 때문에 내가 빚내가지고 이거 결혼해가지고 이놈의 옆에 내하고 맨날 싸우냐. 이렇게 될 때, 야, 허경영이 그 사람 정말 고마운 사람이다. 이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들이 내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돼요. 대통령이 국민의 경조사 챙긴 사람이 있어 없어? 챙긴 사람이 있어요. 자기 측근들 경조사만 챙겨. 맞아, 맞아. 자기 측근들한테는 이런 생일 선물을 보내. 그러나 국민들한테 챙깁니까? 안 챙겨. 그게 더 괘씸하다는 거야. 무슨 얘기 알죠? 나는 모든 국민이 경사, 결혼, 경사 아닙니까? 1억, 주택자금 2억, 무이자야. 알겠죠? 그럼 3억의 혜택을 보죠? 그리고 출산하면은 이것도 경사죠. 그죠? 출산하면 5천. 요것도 애 서희 나면 1억 5천이야.
그러니까 10년 안에 애 서희만 낳았다 하면은 허경영한테 1억 5천을 국가에서 주니 이것도 적은 돈이 아니야. 이것도 투표할 때 야, 내가 이번에 <laughs> 결혼을 해가지고 애 서희를 낳는다면 1억 5천을 내가 이쪽 당 찍다가 괜히 허경영이가 되면은 1억 5천을 보장받는 건데, 주택자금 3억도 보장받는 건데, 내가 고손자까지 100억이 내 손에 들어오는데, 아, 이걸 내가 국가혁명당을 안 찍는다? 나는 미친놈이 되네, 이거. 또 철따라 생일 선물이 청와대에서 올 텐데 그것도 안 받겠다. 아, 생각해 보세요. 경조사비를 대통령이 계속 사망하면 1,000만 원이야? 부모 돌아가거나 아들이 죽거나 뭐 누가 가족이 한 사람만 죽으면 1,000만 원이 나와. 아니, 이런 조사비를 주는 사람이 있나? 아니, 장례식장에서요, 저쪽 구석에 보니까 장례 비용 가지고 서로 싸워. 아니, 그러면 형제지간에 엄마 병원비까지 해서 장례 비용까지 합치니까 한 1,000만 원인데 돈은 300만 원밖에 안 돌아서. 그러니까 형제들이 저쪽 구석에서 싸워. 빨리 500만 원 구해오라는 거야. 동생이 형 보고. 그 형이 야 인마 내가 어디서 500만 원 구해오냐 지금. 이러면서 싸움이 대판 붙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장례식장 온 사람이 그걸 쳐다보고 있는 거야. 시체가 못 나가. 장례날 장례를 못 치러. 이거 내가 그런 걸 목격했겠죠? 1,000만 원. 1,000만 원. 주면은 싸우나 안 싸우나? 아니, 시신을 병원 냉동실에 넣어놓고 장례는 끝났는데 시체를 찾을 수가 없어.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찾아오는 사람 별로 없지. 돈 한 300만 원 돈을 가지고 안 되잖아. 이런 폐단이 있단 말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식들은 앞으로 더해. 아버지 시신 넣어놓고 도망가 버려. 배낭 메고 필리핀으로 달아나 버려. 병원에다 놔두고. 거짓말인 것 같습니까? 이런 사태가 와요. 왜? 상주라고는 지 혼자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이건 아버지 연락처도 몰라가지고 아버지는 저쪽에 가서 살고 지는 저 돌아다니다가 아버지 돌아갔다니까 병원에 왔는데 아버지 연락처 아나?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혼자 앉아있다가 병원비도 못 내고 장례식장비도 못 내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고 며느리가 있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자식들은 요런 애들이 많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30년 전에 장례비용 1,000만 원 주겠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병원들이 장례비용 못 받을 일이 있나? 아주 좋아집니다. 장례식장이 살벌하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 출산하면 5천만 원 또 뭐 주는 게 있죠? 생일날 생일날 10만 원 생일 케이크하고 선물 주죠. 그 다음에 또 뭐 주죠? 사망시 1,000만 원, 1,000만 원. 여기다가 조화 주죠. 이 조화를 주는데 대통령 이름이야. 대통령 허경영. 아니, 어머니 아버지 돌아갔는데 대통령 조화 있으면 됐지 뭐. 그래 안 그래요? 대통령 조화 하나 있으면, 그것도 허경영 조화가 있으면 조용히 가, 조용히. 무슨지 알겠죠? 여러분들이 효자가 되고 싶고 어머니 아버지 장례 치를 때 허경영 대통령 조화가 오게 하려면 누굴 찍어야 되겠어? 에? 다른 사람 찍으면은 대통령이 조화 보내줄까? 이거는 진짜 불효하는 거야, 불효. 아니, 대통령 선거에 가서 야, 이거 허경영 찍냐? 자기 당 찍냐? 자기 당 찍으면 부모한테 생 불효하는 거야. 허경영 찍으면 엄마 아버지 돌아갈 때 대통령 허경영 조화가 와. 돈 1,000만 원이 나와. 맞아, 맞아요. 현실적으로 머리가 조금만 돌아가면 다음 대통령 선거는 80%야. 맞아, 맞아요. 이렇게 말을 내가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투표장 가면 머리에 그 계산표가 있어야 돼. 아니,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는데 대통령이 1,000만 원, 2천만 원이 와. 1,000만 원, 1,000만 원. 두 분한테 조화가 와. 그러면 나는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요 북뚜껑 요거 잘못 놀 자존심 뭐 지랄병 한다고 이거 하나 잘못 찍었다가는 무슨 말인지 알죠? 부모님 영전에 대통령 허경영의 조화가 안 와. 맞아, 맞아요. 불효 막 심한 거야. 돈 2천만 원 안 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받을 돈 고손자까지 100억 안 와. 국민배당금. 그래 안 그래? 생일 수당 오나? 안 와. 대통령 금일봉 오나 안 오나? 안 와. 10만 원 금일봉도 안 와. 케이크도 안 와. 이게 대통령이 관혼상제를 챙겨준 예는 내가 세계에서 처음. 알겠죠? 여러분들은 우스운 일 같지만은 물론 내가 대통령이 되면 안경을 쓰는 사람들의 안경은 전부 대통령이 책임져줘요. 국가가. 네. 알겠죠? 대한민국 국민이 안경이 필요하다. 안경점에 가서 사인만 하면 안경을 줘.
그러면은 안경값은 누가 주냐? 청와대에서 안경값이 나가요. 알겠죠? 왜 이렇게 하냐? 눈 나쁜 사람들이 수시로 안경을 자주 바꿔야 돼. 그런데 돈 때문에 자기 아들이 해준 걸 시력이 바뀌었는데도 잘 안 보이는데 그걸 쓰면 눈 더 버려버려. 그러니까 언제든지 눈이 나쁜 사람은 안경점에 가서 안경이 마음에 안 들면 바꿔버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볼 수 있는 권리, 그 좋은 안경을 자주 바꿔가면서 눈이 안 나빠지게 하는 그런 것까지 대통령이 신경을 써주는 거야. 에? 알겠죠? 대통령 개인 돈으로 여러분의 안경 하나 책임지는 거 그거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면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내가 여러분의 안경을 해결해 준다는 거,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관혼상제만 챙겨주는 게 아니라 안경까지 챙겨줘. <laughs> 알겠죠? 그래가지고 청소년들 꼬마들 그냥 안경점 가서 안경 주세요. 꼬마가 사인해도 돼. 아, 이러니 안경점은 돈 벌어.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은 눈이 밝아져. 얼마나 일석이조야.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뭔가를 그래도 대통령이 하나 해주겠다, 이런 마음이 항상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정치인들은 국민들한테 뭘 더 하나 뺏어볼까? 뭐를 더 뺏어가 골탕을 먹일까? 이걸 연구하고 있는 집단들이 정치인들이야. 알겠습니까? 이거 붓뚜껑 하나만 허경영 쪽에만 딱 찍었다. 어머니 아버지한테 크게 효도하는 거야. 왜? 아니, 꽃다발도 제대로 안 오는데 돈 많은 놈들은 막 그냥 꽃다발이 수백 개씩 조화가 오는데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쓸쓸하게 돌아가시는데 그 대통령 허경영 조화가 딱 배달돼봐. 아우, 그냥 장례식장에 부모님이 원도 안도 없어. 그러려면은 누구를 찍어야 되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머리가 조금만 돌아가는 사람 같으면 아이고 내 효도는 하고 죽어야 되겠다. 허경영 찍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관혼상제에서 하나도 빠진 거 있나? 없어. 관혼상제를 다 챙겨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초의 관혼상제 챙겨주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나와야만, 국민들이 안경해주는 대통령이 나와야만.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안경을 안 꼈지만 안경을 낀 사람들은 돈 때문에 요새는 안경도 자주 못 바꾸잖아. 그러니까 가족들이 자꾸 눈이 더 나빠져. 이것이 나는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나는 안경만큼은 내가 양말은 못 사주지만 안경만큼은 내가 대주겠다. 알겠죠? 아이와 안경점들 대한민국에 안경점 표만 해도 대통령 돼. <laughs> 대한민국에 안경점 매상이 왜 올라가냐? 아유, 안경이 좀 낡았다. 잘 안 보인다. 그러면 그냥 가서 맞춰버리는 거야. 가서 바꿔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냥 안경점 매출 올라. 그럼 대한민국 안경점이 많잖아. 그 사람들 허경영 찍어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대선 때 TV 토론에 나가서 이 안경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러면 <laughs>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뭔데 안경을 해줘. 이거 보세요. 내가 1년에 종합소득세를 200억을 내는 사람이야. 내가 대한민국 국민한테 안경 해주겠다는데 왜 당신 시비 있어? <laughs> 그렇잖아요. 정말로 생활이 어려워서 애 서너 명 부모님까지 안경 제대로 해주다가는 월급 날아갈 수도 있어요. 이거 대통령이 해주겠다는데 뭐 시비 있어요? 뭔가 대통령이 자기 살을 깎아서 국민한테 주겠다는 거야. 월급 안 받겠다는 거야. 여러분들의 내는 돈, 월급 못 받아 나는. 그러니까 나는 대통령이 봉사하는 거죠? 그럼 대통령 청와대 앉아서 월급 국민한테 돌려줘. 야, 안경값 내 돈 가져가. 아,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그 다음에 판공비. 대통령 판공비도 국가 세금이야. 판공비도 거절해. 그러니까 장차관들도 판공비를 다 거절하겠지. 내가 거절. 그러면 우리나라의 판공비가 어마어마해. 그거 다 나는 거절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허경영 별명이 그 사람들이 대선 한참 진행하면 어떤지 알아요? 사람들 입에서 입을 이래. 야, 그 안경 해준다는 그 사람 이름이 뭐야? <laughs> 아이, 그 사람이 허경영인데요. 아, 나 그 사람 찍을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아마 다른 후보는 뭐 준다는 게 없던데. <laughs> 아니겠죠? 이게 농담 삼아 퍼져가지고 안경 해주는 대통령 그 사람 찍으러 가자. 이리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 가지 TV 토론에 나가서 국민에게 절대적으로 지지받는 그런 아이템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이 허경영이에요.
다음에 내보고 안경 대통령이라고 그러지 말아요. <laughs>